수국입니다. 비루개, 남양주 비루개 왔습니다. 와, 너무 멋있네요. 이런 데가 있었다는 걸 유튜브를 보고 알았습니다. 유튜브를 보고 우리 허경영 시인님을 알아가듯이 <laughs> 저희도 맛집을 이렇게 유튜브를 찾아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처음 봤네요. 이렇게. 저기 꽃 냄새가 라일락 꽃 향기 같네요.
안 나와. 여러분 잠깐만.
그러니까 라일락 꽃 향기 같아. 라일락 꽃 향기. 이제 여러분들 남양주 비루개 유튜브에서 찾아보시고 여기가 식물원 카페에 갔습니다. 남양주에 살면서도 몰랐네요. 유튜브를 갑자기 <laughs> 보다가 쳐보니까 비루개라고 나와서 이렇게 와봅니다. 엄청 좋네요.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유튜브를 켰을 때 우리 허경영 시인님이 보여서 우연히 들어갔다가 강연을 몇 번 보고 그분이 시인님인지를 확인하고 하늘궁으로 찾아오듯이 저도 이렇게 몰랐던 부분을 찾아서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찾아서 이렇게 옵니다. 경관이 아주 빼어납니다. 수국이 엄청 꽃송이가 크고 향기가 라일락꽃 향기처럼, 향기가 너무 좋네요. 애들 놀기 좋네. 여기 오라 그래야 되겠다. 비루개. 안에는 식물원식으로 열대 야자수도 있고 엄청 시원하고 이국적으로 돼 있네요. 양주 쪽에 뭐지,
오랑주리.
오랑주리 거기하고 비슷한 분위기인데요. 요즘에는 카페들이 다 이런가 보네요. 거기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꽃들이 아주 막, 꽃 냄새가 <laughs> 라일락꽃 향기가 너무너무 좋네요. 가족 단위로 오셔도 되고 데이트 하셔도 되고 애들이 놀기에도 해먹도 설치되어 있고 안에 들어가니까 너무 좋네요. 근교지에 이런 게 있다는 게 참 좋네요. 많이들 와보세요. 아우, 향기가 너무 좋아. 너무 아름답네요.
남양주 진접 쪽에 여기 비루개 빵 카페, 식물원 빵 카페입니다.
탐스러운 목수국으로 화려한 정원이 펼쳐지는 남양주 비루개를 소개합니다. 비루개는 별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고개라는 뜻으로 카페가 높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산에 둘러싸인 view가 멋집니다. 7월 말에 촬영하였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만개 직전이었습니다. 카페의 메인인 식물원은 작은 언덕 위에 있는데요. 주차장에서 곧장 향하는 길이 있지만 바로 입장할 수는 없고 카페에서 음료를 먼저 주문해야 합니다. 건물은 단 두 동이기 때문에 길을 따라 이동하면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카페 입구 옆 테라스에도 자리가 있네요. 카페로 들어서면 카운터와 제빵실이 보이고 옆으로는 테이블이 가지런히 놓여 있습니다. 통창 밖 풍경이 매력적이네요. 테라스에서는 카페를 둘러싸고 있는 산세를 바라보기 좋습니다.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하고 식물원과 이어진 길로 올라가 보았는데요. 정원을 가득 채운 목수국이 장관을 이룹니다. 수국이 만개하는 8월과 주말에는 사람이 많이 몰리니 평일 오픈 시간을 추천하며 저녁에는 조명이 켜져 분위기가 좋으니 저녁에 방문하는 것도 좋습니다. 식물원으로 올라가는 이 계단이 메인 포토존입니다. 남양주의 대표 식물원 카페 중 한 곳으로 푸른 식물과 함께 휴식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식물원에는 다양한 형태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평상을 만들어 놓기도 하고 식물 사이사이에 단을 나누어 독립된 분위기를 연출하는 공간도 있습니다. 둘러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좌식 자리에서는 카운터에서 보드게임을 빌려와 게임을 하기에도 좋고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사색에 잠길 수도 있습니다. 식물원 중앙에 입식 자리가 있고 풍경과 채광이 좋은 곳에도 많은 자리가 있습니다. 통창을 통해 보이는 경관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해먹 자리는 인기가 많은 자리 중 하나로 만 19세 미만은 이용이 금지됩니다. 오락거리로 탁구대와 축구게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물원 앞으로 대형 체스판과 그네, 화로 등 이색 체험이 마련되어 있네요. 식물원 앞 테라스에서도 풍경을 즐기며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5,000원부터 8,000원 사이며 천연 효모와 천연 버터 등을 사용한 빵을 판매합니다. 수국철에는 수국을 나누어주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주차장입니다. 8월이 되면 수국의 성지가 되는